요즘 집에서 운동하신다는 분들 많죠? 하지만 운동기구를 사려니 가격이 부담스럽고 무겁고 복잡한 기구들은 사용하기 힘드셔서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지나치게 큰 공간을 차지하거나 조립이 번거로운 제품들이 대부분이라 매일 운동하기엔 너무 힘들죠. 그래서 홈트 기구를 사용하는 것이 고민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홈트러브 치닝디핑 턱걸이 운동기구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설치가 간편하고 성능이 뛰어나면서도 가격이 합리적이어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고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여러가지 기능을 활용할 수 있죠. 전 몸을 키우고 싶어 하는데 이 제품 하나로 단순한 턱걸이 외에도 푸시업, 딥스 운동도 가능하니 매우 유용했습니다. 사용해본 이후로 운동할 때마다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지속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리뷰를 보면 여러 사용자들이 일관되게 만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설치가 간편하다는 점과 다양한 기능이 돋보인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대부분 5점 만점의 높은 점수를 주고 있는 점도 신뢰를 주네요. 이런 제품이라면 많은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운동기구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던 분들에게 홈트러브 치닝디핑 턱걸이 운동기구를 추천합니다. 한번 사용해보시면 운동이 훨씬 더 즐거워질 것입니다.